말을 잘하는 거랑 발표를 잘하는 거는 좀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오, 말을 잘하는 사람이 당연히 발표도 잘하는 거 아닌가요?
또 상대방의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따라서 말이 짧거나 재미가 없더라도 충분히 좋은 발표가 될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해결사 솔루니 현주쌤.
나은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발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학교에서 발표하는 기회가 많아지면서 학생들이 발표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죠?
네, 맞아요. 예전에는 내용을 많이 외워서 시험 문제를 잘 푸는 것이 정말 중요했었는데 요즘은 아무리 자기가 많이 알고 있어도 어, 배운 내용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말로 잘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발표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선생님, 발표란 무엇인가요?
네, 발표는 간단히 말해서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나의 생각이나 의견을 알리고 싶어서 그거를 말로 표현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말을 잘하는 거랑 발표를 잘하는 거는 좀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오, 말을 잘하는 사람이 당연히 발표도 잘하는 거 아닌가요?
네, 우리 친구들 중에는 말을 잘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말을 길게 하거나 재미있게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능력이지만 발표를 할 때에는 적절한 목소리와 알맞는 몸짓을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상대방에게 확실하게 전달하고 또 상대방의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따라서 말이 짧거나 재미가 없더라도 충분히 좋은 발표가 될 수 있답니다.
네, 그럼 말을 잘 못하는 친구들도 발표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잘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게다가 발표라고 하면 흔히 학교에서 손을 들고 말하거나 아니면 앞으로 나가서 얘기하는 걸 많이 생각해요. 하지만 생각보다 발표는 우리 가까이에 있고 이미 우리가 발표하는 말하기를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발표는 거창한 연설이 아니라 말 그대로 자기의 생각을 말하는 거니까요.
네, 선생님, 그럼 발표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죠?
네, 첫 번째는 설득하는 발표입니다. 설득하는 발표란 내 발표를 듣는 사람이 내 생각이나 주장에 동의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하는 말하기예요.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 선거에 나와서 연설을 하는 것도 설득하는 발표이고요. 가까이 생각해보면 학교에서 반장을 뽑거나 부모님께 내가 사고 싶은 것을 얘기할 때 그때도 설득하는 발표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설득하는 발표를 할 때에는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면서 내 주장이 납득되도록 잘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어, 얘기를 들어보니 그 스티브 잡스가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도 이 설득하는 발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다음 건 어떤 거죠?
<laughs> 두 번째는 정보를 전달하는 발표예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서 유튜브에서 여러분께 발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이렇게 구체적인 사실이나 지식을 알려주기 위해서 말하는 것이 정보를 전달하는 발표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수업에 선생님들이 나오셔서 공부할 내용을 설명해 주시는 강의도 정보를 전달하는 발표라고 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학교나 학원에서 선생님이 땡땡이 무엇인지 설명해 줄 사람? 방금 읽은 땡땡땡에 대해서 설명해 줄 사람? 하고 물어보시잖아요. 그때 손을 들고 발표하는 것도 정보를 전달하는 발표입니다. 따라서 이런 발표를 할 때에는 분명한 목소리로 설명하려는 내용을 주제와 순서에 맞게 얘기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 격려하는 발표입니다.
격려하는 발표는 좀 낯선데요. 어떤 거죠?
그렇죠. 네, 격려하는 발표는 쉽게 말해서 결혼식이나 학교 입학식 등에서 발표하는 축하의 말이에요.
음.
우리 친구들은 한 달 전에 학교 선생님들로부터 모두 여름방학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고 다시 만나자 이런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런 게 바로 격려하는 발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선생님, 그러면 격려하는 발표는 선생님이나 주로 어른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음, 꼭 그렇지는 않아요. 체육대회를 앞두고 반장이 반 친구들에게 아, 우리 반 이번에 잘 해보자 하고 격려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안 좋은 일이 있는 친구를 위로하거나 또 부모님의 생신을 축하드릴 때, 그럴 때 모두 격려하는 발표를 사용할 수 있어요. 격려하는 발표에서는 자신의 진심을 담아 올바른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와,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 발표가 쓰이네요.
네.
또 발표의 종류에 따라 중요한 포인트도 다르고요.
네. 그래도 아직 발표를 생각하면 심장이 두근두근 뛰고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거나 또 앞에 나가면 목소리가 작아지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발표를 잘 할 수 있을지 그 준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네, 정말 기대가 <laughs> 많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발표 잘하는 법으로 또 만나요. 안녕!
안녕!